그치, 알지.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지.
어, 망라였어? 잠깐만.
응, 망라야. 다 사야 돼.
오우, 조질 뻔했네. 씨.
어, mid. Wow.
와, 쟤는 오포 샀다.
저기 잘해.
Ping 없다 이제 쟤는.
어, 여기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Taken out.
이거 A 돌리면 될 것 같은데요? 다 왔다, B로.
아, 다 왔다고? 그러면 A 돌리는.
Bye bye.
아씨.
형 거기 봐. 적배야 발소.
이거 메인 오는 거 조심. 메인도 오겠다 이거.
Last player standing.
둘 다 적배.
아, 다시 T?
둘 다 적배.
둘 다. 어.
One enemy remaining.
Scanning ahead. There they are.
One enemy remaining.
Three gone.
아하!
Nice.
이거야.
Never give up.
아이, 브리치 테오 잡지 말걸 에이사.